홀로홀로 열매. 원피스 최신 스포에 따르면 닥터 베가펑크는 악마의 열매가
많은 사람들이 갈망했던 인류의 모습에서 비롯되어 인류의 진화를 실현시키는 도구.
라고 주장했다. 즉 악마의 열매가 사람들이 갈망하는 마음에서 생성되는 에너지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열매라는 뜻인데 어떤 삐딱한 인간이 남을 네거티브하게 만들고 싶다는 바람을 가졌던 걸까? 자연계의 법칙을 깨부수는 힘이 소수의 갈망으로 만들어질 리는 없고 상당수의 사람들이 남을 우울하게 만들고 싶다는 희망을 품었다는 뜻인데 작금의 세태를 보면 충분히 만들어질 법한 능력이기도 하다. 도톰도톰 열매. 열매를 먹은 능력자의 손바닥에 귀여운 곰발바닥이 생기고 곰발바닥에 닿은 것은 무엇이든 튕겨내는 사기 능력이다. 공기를 고속으로 튕겨서 충격파를 만드는 것은 기본이며 어떤 공격이든 막아내는 무적의 방패가 되기도 한다. 또한 능력자가 위치를 알고 있으면 발바닥에 닿은 대상을 어떤 곳으로든 보낼 수 있는 최상급 기동력을 자랑한다. 능력의 사용법 자체는 인류가 바람하지 않은 유용한 능력들이지만 도대체 왜 곰발바닥 형태로 능력이 구현될 것일까? 어쩌면 공기를 튕겨내거나 고속이동하는 능력은 우연히 생긴 옵션이고 반려동물의 귀여운 발바닥에 꾹꾹이 당하면서 피로를 풀고 싶다는 욕망이 구현된 게 도톰도톰 열매 아닐까? 아님 말고 고요고요 열매. 완벽 방음이 되는 방은 공간을 만들거나 자신 혹은 타인의 영향으로 나는 소리를 차단할 수 있는 능력이다. 극한 상황에 놓인 암살자나 스나이퍼에겐 이보다 유용한 능력이 없겠지만 직업이 스나이퍼나 암살자인 사람은 전체 인구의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안 될 것이다. 겨우 이들의 바람으로 열매가 만들어졌다고 보긴 어렵다는 것. 멸망한 고대 왕국은 고도의 과학력을 갖춘 문명이었고 인터넷과 비슷한 인프라가 있었다면 고요고요 열매를 바란 사람들의 마음이 이해가 된다. 그러나 고대 왕국이 멸망한 지금 고요고요 열매를 세상에 소환하는 사람들의 마음은 무엇일까? 고요고요 열매의 증가는 능력의 소유자였던 로시난테의 발언으로 유추해 볼 수 있다. 로시난테는 로에게 능력을 설명하면서 숙련에 있어 자신을 따를 자는 없다고 했는데 이를 통해 원피스 세계관의 사람들도 층간소음 때문에 심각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걸 짐작할 수 있다. 또한 예민한 수험생들에게도 축복과 같은 능력이라고 볼 수 있다. 게다가 아주 아주 가끔씩 아내의 사랑스러운 잔소리를 듣기 싫은 날에도 유용하니 충분히 만들어질 만한 능력이다. 역시 만화든 현실이든 사람 사는 곳은 다 거기서 거기인 것 같다. 헤엄헤엄 열매. 바다와 강을 벗어나 육지에서도 헤엄치고 싶어하던 수영 마니아들의 욕망에서 탄생한 악마의 열매이다. 비싼 수영장에 갈 필요도 없고 수영을 위해서 바다나 강으로 갈 필요도 없으며 앞에 산이 있든 빌딩이 있든 헤엄을 멈출 필요가 없다는 점에서 수영 좋아하는 사람들에겐 최고의 열매라고 할 수 있었으나 정작 바다에선 수영을 못하게 됐기 때문에 단연코 악마의 열매 중 으뜸인 병맛 열매라고 볼 수 있다. 동강동강 열매. 자신의 몸을 동강동강 나누고 싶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어쩌면 악마의 열매로 만들어질 만큼 수많은 사람들이 동강동강 열매의 능력을 갈망했던 건 슬픈 사정이 숨어 있을 수도 있다. 발만 땅에 닿여 있으면 낮게나마 하늘을 날 수도 있고 의자에 앉은 채로 멀리 있는 물건을 가져올 수도 있지만 동강동강 열매의 핵심은 어떤 참격이든 완벽하게 방어가 가능하다는 점이다. 어쩌면 동강동강 열매는 전쟁터에서 칼에 베인 수많은 사람들의 원념이 모이고 모여서 만들어진 열매 아닐까? 심심하다고 풍운의 꿈을 안고 모험을 시작한 일행을 박살내고 지가 무단 침입한 주제의 배를 두동강내는 인성파탄 검사들이 존재하는 한 동강동강 열매는 영원히 존재할 것이다. 번외로 맞고 다닌 사람들의 바람을 담아 탄생한 송알송알 열매가 있다. 램프램프 열매. 원피스 세계관에선 알라딘과 요술램프가 범접 불가능한 인기를 지닌 세계 제일의 베스트셀러인 모양이다. 얼마나 많은 알라딘 덕후들이 요술램프를 갈망했으면 요술램프를 오마주한 능력이 탄생한 것일까? 다만 원작의 지니처럼 소원을 이뤄주는 능력은 없는지라 원작 팬들에게 고나리질을 당할 위험이 있는 열매이다. 비스킷 비스킷 열매.
쿡쿡 열매처럼 배고픔을 극복할 수 있게 해줄 능력은 오랜 역사 동안 이어져 내려온 인류의 바람이다. 비스킷 비스킷 열매는 박수를 치면 루피도 배 터져서 못 먹을 정도의 비스킷들을 만들 수 있는데 이해가 안 되는 점은 비스킷이 뭐가 맛있다고 많은 사람들의 바람을 업고 악마의 열매로 만들어졌는가 이다. 비스킷보다는 감자칩이나 마카롱이 더 맛있지 않은가. 열매가 만들어낸 비스킷이 오죽 딱딱했으면 루피도 물에 적셔 먹어야 했을 정도인데 어르신들이나 아이들이 먹으면 이빨 부서지기 딱 좋은 과자이다. 이런 맛없어 보이는 과자를 먹고 싶다는 바람을 수많은 사람들이 했다는 점에서 원피스 세계관 속 사람들의 입맛이 의심되는 열매라고 할 수 있다. 번외로 먹어로 배고픈 공갈떡을 만드는 수숫수숫 열매와 본인이 떡이 되는 쫀득쫀득 열매가 있다. 빙글빙글 열매. 몸을 고속으로 회전시킬 수 있는 악마의 열매이다. 이 열매를 먹은 버팔로는 신체를 회전시켜서 하늘을 날아다니기도 하지만 버팔로가 날아다니는 꼬라지를 보고 있으면 굳이 저걸 먹어야 할 필요가 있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한다. 동물계 악마의 열매 중에서는 오데나는 날개로 날아다니는 능력이 많기 때문이다. 같이 하늘을 날 수 있는 능력이라 할지라도 동물계 특유의 사기적인 신체 능력과 비교하면 빙글빙글 열매가 볼품없어 보이는 건 어쩔 수 없다. 열매의 성능에 관한 이야기는 주제와 맞지 않으니 차치하고 본론으로 돌아가자면 빙글빙글 열매가 탄생한 이유가 궁금해질 수밖에 없다. 하늘을 날고 싶은 욕망 때문에 만들어진 것이라면 비행비행 열매가 만들어졌을 텐데 굳이 빙글빙글 열매가 만들어진 것을 보면 날고 싶다는 욕망이 아니라 몸을 회전시키고 싶다는 욕망 때문에 탄생한 열매라고 볼 수 있다. 몸을 고속으로 회전시킬 수 있다면 어떤 점이 좋은 걸까? 영상 제작자는 헤드스핀을 연습하는 비보이나 트리플 악셀을 연습 중인 피겨 스케이터 말고는 모르겠다. 아무리 생각해도 원피스 세계관에 팽이 덕후가 엄청 많다는 가정 말고는 열매의 탄생 욕망을 모르겠는 열매이다. 병병 열매. 홀로홀로 열매를 능가하는 악독한 마음이 만들어낸 악마의 열매이다. 홀로홀로 열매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부정적으로 만드는 열매이지만 병병 열매는 다른 사람의 신체를 병들게 만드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즉 다른 사람을 병들게 하고 싶은 욕망이 만든 열매라는 뜻. 홀로홀로 열매나 집집 열매처럼 사람의 부정적인 마음이 만든 대표 열매인데 이 능력의 소유주인 도쿠큐 덕분에 열매의 새로운 가능성이 보였다. 병병 열매로 성별을 바꾸는 병을 개발해낸 것. 현재 세상의 많은 사람들과 사회가 성별 이슈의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 병병 열매 하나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어쩌면 고도로 발전했던 고대왕국도 우리들 사회처럼 젠더 이슈가 심각한 골칫거리로 떠올랐고 이를 해결하고 싶던 마음이 병병 열매를 탄생시킨 것 아닐까. 찐득찐득 열매. 이 열매를 먹으면 전신에서 아주 끈적끈적한 점액이 새어나와 몸을 덮어버리는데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이런 진화를 꿈꿨던 것일까? 이 열매를 먹을 경우 얻을 수 있는 생활상의 이점은 모기로부터 자신의 몸을 완벽 보호할 수 있다는 것 말고는 떠오르지 않는다. 원피스 세계관의 사람들은 모기를 엄청 싫어하는 모양이다. 아님 말고.